사람은 인생의 3분의 1을 잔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니 엄청 많이 자는 것 같네요. 잠을 안 자도 된다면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텐데. Body HTML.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회복설 수면은 몸의 발육이나 회복을 위한 것이라는 설로 논렘 수면 중에 생장 호르몬이 대량으로 분비된다는 것이 그 근거입니다. 생물은 깨어있는 동안 몸이나 뇌에 손상이 가해지는데 이런 손상을 회복시키기 위해 잠이 필요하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회복설은 동물의 종류에 따라 수면 기간이 많은 차이가 난다는 점과 수면 중에도 뇌파의 변화가 깨어있을 때랑 별 차이가 없다는 점을 설명 못합니다. 본능설 수면은 본능의 하나이고 행복을 느끼는 것은 본능적인 욕구가 충족되었기 때문이며 수면이 자신이 만든 생활 리듬에 의존하는 것도 본능이 태어나면서부터 프로그램한 것이다라고 설명합니다. 수면 불필요설 수면의 역할은 피로 회복이 아니라 동물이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한 것이므로 현대인에게는 필요 없다는 설입니다. 본능이 퇴화하면 잠을 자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기억 정착설 렘 수면은 학습이나 기억을 정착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설입니다. 렘 수면 중에는 신경회로의 기능을 조절하거나 낮의 기억을 정리해서 여분의 정보를 가지고 필요한 것만을 정착시키려 한다고 합니다. 모의 연습설 렘 수면 중에는 뇌 속에서 모의 연습을 하고 있고 꿈은 뇌의 감각활동의 연습이라는 설입니다. 근거로는 출생 전후에 렘 수면이 많다는 것과 렘 수면이 꿈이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것 등입니다. 에너지 보존설 우리의 수면이 에너지를 보존하기 위한 행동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약간의 에너지 보존을 위해 8시간이나 자야 된다는 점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부동설 동물은 꼼짝 않고 있는 편이 움직이는 것보다 더 유리하다고 생각될 때 잠을 잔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어떤 동물들은 잠을 자고 있는 동안 잡아먹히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을 설명 못합니다. Body HTML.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